청소년 백신 접종과 방역 패스를 두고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까지 직접 설득에 나섰지만 학부모들은 여전히 안전성 등을 이유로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황정환 기자입니다.
지난 구일부터 닷새간 전국 학생 확진자는 삼천백십이 명, 하루 팔백 명 가까운 학생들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겁니다. 경기도가 천삼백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서울과 인천 순입니다. 수도권 발생 비율이 육십칠 점 이 퍼센트로 감염 학생 세 명 중 두 명에 해당합니다. 늘어나는 학생 확진에 정부가 꺼내든 카드는 청소년 백신 접종과 방역 패스. 학부모 반발은 예상보다 심했고 김부겸 국무총리를 비롯한 방역과 교육 수장들이 총출동해 설득에 나섰습니다.
여러 것들을 다 검토해 봤습니다만 결국 현재로서는 이 청소년들한테도 백신을 접종하는 것이 그나마 최선의 방책이라고 해서.
정부가 마련한 학생 학부모 간담회장 밖에서는 백신 접종을 반대하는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방역 패스 도입은 사실상 강제 접종이라는 겁니다.
학원을 못 가게 하고 독서실, 도서관을 이용하지 못하게 하는 건 사실상 강제로 맞아야 한다라는 걸 정부에서 강압적으로 정책을 쓰는 거라.
찾아가는 학교 접종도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신청률이 저조해 빨라야 다음 주쯤 접종이 시작될 전망입니다. 청소년 백신 접종과 방역 패스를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정부는 개선안을 조만간 발표할 방침입니다. OBS 뉴스 황정환입니다.